인주한방병원에서는 주간 PT라는 재활 운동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보면 각도와 근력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매주 각도는 조금씩 더 확보되어야 하고 매주 근육의 힘은 더 커져야 합니다. 이걸 위해서 CPM, 도수치료, 운동치료, 물리치료, 침치료 등의 치료를 하게 되고 스스로 운동할 수 있게 자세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한 달에 두 번씩 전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스트레칭, 근력 운동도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좋아지고 있는지, 각도가 올라가는지, 근력이 좋아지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 CSMI, 엑스바디 같은 기계를 사용하여 측정하고 있습니다. 기계를 사용해서 얼마나 각도가 올라가는지, 근육의 힘이 얼마나 생겼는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치료를 하고 같이 운동을 하고 스스로 또 운동을 하고 기계로 정확히 체크를 하고 이 모든 과정을 주간 PT 수첩에 기록으로 남겨둡니다. 이 수첩을 통해서 얼마나 좋아지는지 객관적으로 알 수 있고 이 기록을 통해서 앞으로 치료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이 힘든 재활을 성공적으로 마쳤을 때 이 수첩을 하나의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도록 체험할 때 같이 드리고 있으며 그 수첩 안에는 환자분들께서 하셨던 운동 방법이 QR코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